네, 안녕하세요. 벚꽃꿀 오설입니다. 이번 영상도 easy peasy lemon squeezy한 PageView 위젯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 알아볼 위젯은 이 PageView 위젯이라는 건데요. PageView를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책의 페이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이지마다 내용이 다른 것처럼 여기도 페이지마다 내용을 다르게 넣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위젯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코드 설명을 하자면 먼저 이 final controller라는 건데 final로 이제 돼 있고 컨트롤러는 final로 해주시고 그 안에 page controller 그리고 그 안에 initial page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페이지의 시작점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페이지 0이라면 이게 페이지 1페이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게 배열로 들어가기 때문에 0부터 시작을 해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내려오셔서 여기 이제 body 부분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ageView 위젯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scroll direction인데 지금은 vertical로 되어 있는데 vertical로 되어 있으면 이게 상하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좌우로 움직이고 싶으시다면 이거를 horizon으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좌우로 움직이게 되죠. 그리고 컨트롤러 하고 컨트롤러 되었는데 이 컨트롤러는 지금 위에 설정되어 있는 이 컨트롤러가 되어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시작점, 컨트롤러 시작점이죠. 지금 0이니까 first page가 처음부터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그냥 간단하게 텍스트하고 센터 위젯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 page view를 이용해서 넘기는 이런 모션과 함께 페이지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페이지를 만드시고 또 자신이 원하는 위젯 또는 내용들로 채워 넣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PageView라는 위젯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위젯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